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천 성인문해학교 해오름반 수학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코로나가 너무 심각해져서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시나요? 예방접종 하셨어도 코로나 걸린다고 하니까 사람 많은 곳에 가시지 말고 외출하실 때는 마스크 꼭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만날 때까지 건강하게 잘 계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방정식을 푸는 방법을 계속 공부하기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교과서 구십삼 쪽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공부했었는데요. 어, 복습을 좀 하고 계속 진도 나가겠습니다. 그러면 일 번 다음 대화를 읽고 방정식을 찾아봅시다. 명기가 수연아, 방정식이 무엇인지 알아? 그랬더니 수연이가 당연히 알지. 방정식은 알지 못하는 미지수의 값에 따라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는 등식이지. 그럼 너는 등식이 무엇인지 아니? 어, 여기서 참이라는 것은 맞는 답일 때는 참이라고 하고 어, x의 값에 따라서 그 식이 성립하지 않는 경우 틀린 답이죠. 틀린 답일 때는 거짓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수연이가 등식이 뭐냐고 물었어요. 명기한테. 그랬더니 등식은 요런 기호가, 등호가 있는 식 아니야? 양쪽이 같다는 뜻이지. 어, 그렇습니다. 등식은 등호가 들어가는 식이죠. 이것은 왼쪽과 오른쪽 양쪽이 모두 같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 왼쪽을 뭐라고 했었죠? 좌변이라고 했었죠. 오른쪽은 우변이라고 합니다. 좌변, 우변 합해서 양변이라고 하죠. 그래서 좌변과 우변이 또는 양변이 같다는 표시로 네, 이런 등호를 써서 표현하는 식을 등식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수연이가 방정식을 찾으려면 우리, 어, 우리가 모르는 값이 있고, 첫 번째 모르는 값이 있어야 되죠. 우리 모르는 값을 네모를 사용해서 썼는데 이제는 x라고 하기로 했어요. 모르는 값을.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등호가 있는 식을 찾으면 되겠구나. 등호가 있어야 된대요. 그래서 다시 말하면 방정식은 x가 있어야 하고 모르는 수가 있어야 하고 등호가 반드시 들어가는 식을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 밑에서 방정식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그럼 일 번. 어, 첫 번째 x가 있어야 하고 두 번째 등호가 있어야 된다 그랬죠? 여기는 x가 없죠. 등호는 있는데 x가 없어서 방정식이 아닙니다. 이 번 x는 있는데 여기는 등호가 없네요. 이것도 아니고 삼 번 x도 있고 등호도 있어요. 그래서 삼 번이 방정식이죠. 사 번 x는 있는데 등호가 없고 이렇게 표시되어 있죠. 어, 이거나 이것은 이것은 왼쪽이 크다는 뜻이고 그 다음에 이것은 오른쪽이 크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같다는 뜻이 아니죠. 등호가 아니죠. 그래서 이런 기호는 등호가 아, 아니라는 뜻, 뜻으로 부등호라고 합니다. 등호가 아니다. 같지 않다. 어느 한쪽이 큰 거죠. 얘는 왼쪽이 큰 거고 얘는 오른쪽이 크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사 번에서는 엑스 마이너스 이보다 육이 더 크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방정식은 아닙니다. 다음 이 번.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봅시다. 네, 여기 방정식이 있는데 엑스 마이너스 오는 팔이라는 방정식이 있죠. 그러면 다시 지우고 등호를 중심으로 좌변에는 엑스 마이너스 오가 있고 우변에는 팔이 있습니다. 그러면 등호가 여기 있고요. 좌변에는 엑스 마이너스 오, 우변에는 팔이 있죠. 그러면 우리 방정식을 푼다는 것은 x의 값을 구해내는데 여기서는 x가 십삼이 나왔대요. 그러면 x의 값을 어떻게 구할 것인가? 좌변에는 x만 남아야 되죠. 그래서 잠시만요. 예. 여기 x만 남아야 되는데 마이너스 오가 있어요. 마이너스 오를 영이 되게 해주려면 플러스 오를 하면 되겠죠. 이렇게. 이때 우리 등식의 성질에서 등식의 양변에 똑같은 수를 더하여도 등식은 성립한다 그랬어요. 양변에 똑같이 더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오를 더했으면 여기도 오를 더해 주어야 되죠. 그러면 좌변에는 네, 마이너스 오 플러스 오가 영이 되었어요. 그래서 x만 남았죠. 이렇게. 그 다음에 우변에는 팔 더하기 오가 남아있어요. 이것을 계산해서 십삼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x의 값, 해라고 하죠. 방정식에서 x의 값을 해라고 합니다. x의 해는 십삼이 되었죠.
그 다음 삼 번에 삼 번을 보겠습니다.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다음 식이 참이 되게 하는 x의 값을 구해 봅시다. 우리 지난 시간에 배운 등식의 성질 네 가지가 있었죠. 첫 번째, 등식의 양변에 똑같은 수를 더할 수도 있다. 두 번째, 등식의 양변에 똑같은 수를 빼도 식은 성립한다. 세 번째, 등식의 양변에 똑같은 수를 곱하여, 어, 등식은 곱하여도 등식은 성립한다. 네 번째, 등식의 양변에 영이 아닌, 나누기 할 때는 특히 조심해야 되는 게 영이 아닌 같은 수로 나누어도 등식은 성립한다. 그래서 양변에 똑같이 첫 번째 더할 수도 있다. 두 번째 뺄 수 있다. 세 번째 곱할 수 있다. 네 번째 나눌 수 있는데 이때는 반드시 영이 아닌 수여야 한다. 나눗셈 할 때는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방정식을 풀 수 있는데요. 그러면 일 번부터 삼 번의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어, 좌변에는 x 플러스 십이가 있고 우변에는 십오가 있어요. 등호가 가운데 있죠. 그러면 우리 방정식을 푸는 것은 x가 얼마이다 이렇게 나타내면 되기 때문에 등호의 좌변에는 x만 남아 있어야 되죠. 그러면 x 이외의 수를 없애는 방법이 등식의 성질이에요. 그러면 여기 x가 있는데 플러스 십이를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양변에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십이 해주면 플러스 십이, 마이너스 십이는 영이 되겠죠. 그래서 x만 남고 우변에는 십오 빼기 십이니까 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x의 해는 삼이 되죠. x는 삼, x의 값이 삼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삼 번을 먼저 보고 이 번으로 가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도 등호가 있고 등호가 있죠. 그리고 조금 밑으로 쓸까요? 네, 등호를 조금 밑으로 쓰겠습니다. 여기 등호가 여기 있어요. 그리고 왼쪽에는 x만 남아야 된다고 했죠. 그러면 곱하기 삼을 어, 없애는 방법은 음, 곱하기의 친구인 나누기 삼을 해주면 삼 나누기 삼은 일이 되겠죠. 일과 x를 곱하면 x만 남아요. 그래서 곱하기 삼일 때는 나누기 삼을 해줍니다. 양변에 똑같이. 제가 다른 색으로 해볼게요.
네, 여기 곱하기 삼일 때는 나누기 삼, 여기도 나누기 삼. 그러면 곱하기 삼, 나누기 삼은 없어지고 x만 남게 되겠죠. 그 다음에 우변에는 구 나누기 삼이므로 우변에는 삼이 와야 되겠죠. 구 나누기 삼은 삼이기 때문에 따라서 x의 값은 삼. 다시 말해서 x의 해는 삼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 다음 이 번으로 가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 식을 이번에는 네, 식을 그대로 한번 쓰고 네, 이렇게 식을 써놨어요. 그러면 양변에 어떻게 해야 x만 남을까요? x만 남아야 되죠. 더하기 이를 영이 되게 하려면 더하, 아, 빼기 이를 어, 영이 되게 하려면 양변에 더하기를 해줘야 되겠죠. 플러스 이. 그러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는 영이 되어서 x만 남게 되고 우변에는 십팔 더하기 이이므로 이십이 되겠죠. 그래서 x의 해는 이십입니다. 그 다음 사 번. 네, 식을 그대로 써보겠습니다. x 나누기 오는 육이에요. 그럼 여기는 x만 남기려면 나누기 오를 없애기 위해서 곱하기 오를 해주면 되겠죠. 이때 반드시 양변에 똑같이 해줘야 합니다. 양변에 똑같은 수를 곱했어요. 이것이 등식의 성질이죠. 그러면 좌변에는 나누기 오 곱하기 오는 없어지고 x만 남았죠. x는 얼마인가요? 육, 오, 삼십. 그래서 x의 해는 삼십이다. 그러면 이제 방정식의 풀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어, 방정식의 풀이. 방정식이 참이 되게 하는 값을 방정식의 해라고 하고 미지수의 값, 모르는 수죠. 미지수의 값을 구하는 것. 다시 말해서 x의 값이 우리 x로 놓기로 했죠. 미지수를. x의 값을 구하는 것을 방정식을 푼다고 한다. 그러면 방정식의 풀이 과정, 여기 예로 나와 있는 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방정식을 풀 수 있다. 조금 더 크게 해볼까요? 네, 그러면 x 곱하기 삼 더하기 십사는 사십일 이런 방정식이 있는데요. 우리 방정식은 마지막에 x의 값을 구하는 거라고 했죠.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수를 하나씩 하나씩 없애줘야 하는데 제일 끝에 것부터 없애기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더하기 십사를 없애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나요? 예, 빼기 십사를 해주면 되죠. 이때 양변에 똑같이 해줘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더하기 십사, 빼기 십사는 없어지고 x 곱하기 삼만 남았어요. 좌변에. 그리고 사십일에서 십사를 빼면 이십칠이 되죠. 그 다음에 또 곱하기 삼을 없애줘야 되죠. 그래서 곱하기 삼을 없애기 위해서 곱하기 삼을 없애기 위해서 나누기 삼, 나누기 삼을 양변에 똑같이 해줬죠. 그러면 여기는 곱하기 삼, 나누기 삼 없어지고 x만 남고 우변에는 이십칠 나누기 삼이므로 계산하면 구가 되겠죠. 그래서 x는 구이다. 이렇게, 이렇게 계산하는 것을 방정식을 음, 푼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예제 일 번 다음 방정식을 풀어봅시다. 먼저 등호가 여기 있어요. x만 남기기 위해서는 어, 빼기 칠을 먼저 없애줘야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하나요? 더하기 칠 하면 없어지죠. 양변에 똑같이. 그러면 이거 없어지고 그럼 이제 x 곱하기 오는 이십삼 더하기 칠은 이십이죠. 아, 삼십이죠. 그러면 이제 또 어떻게 해야 할까요? x만 남기기 위해서는 곱하기 오가 없어져야 되죠. 곱하기 오를 없애기 위해서는 양변에 똑같이 나누기 오, 나누기 오를 하면 되겠어요. 그럼 곱하기 오, 나누기 오는 없어지고 x만 남았죠. 그래서 x는 삼십 나누기 오는 육이죠. 그래서 x의 해는 육이다. x는 육. 네, 이렇게 풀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예제 이 번입니다. 그러면 등호를 확인하시고 x도 확인하시고, 예, 등호를 중심으로 어, x만 남아야 되는데 어, 여기 나누기 사도 있고 더하기 이도 있기 때문에 어, 제일 뒤에 플러스 이부터 없애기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플러스 이 없애려면 마이너스 일을 해줘야 되겠죠. 양변에 똑같이. 그러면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는 없어지고 x 나누기 사만 남았어요. 우변에는 사 마이너스 이는 이가 되겠죠. 그 다음 x만 남기려면 나누기 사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예, 양변에 곱하기 사, 곱하기 사 해줘야 되겠죠? 그럼 나누기 사, 곱하기 사는 없어지고 왼쪽에 좌변에 x만 남았고 우변에는 이 곱하기 사는 팔이 되겠죠. 그래서 x의 값은 팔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 구십오 쪽입니다. 잠시만요. 네, 구십오 쪽에 일 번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동호 확인하시고 좌변에는 x만 남아야 된다고 했어요. 그러면 x만 남기려면 식을 한번 써볼까요? 제가 식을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간격을 좀 띄워서 이렇게 똑같이 식을 썼어요. 그러면 여기서 x만 남기기 위해서 더하기 팔을 없애야 된다고 했죠. 그래서 양변에 어떻게 하나요? 빼기 팔을 해주면 더하기 팔이 없어지고 x만 남아요. 이때 양변에 똑같이 똑같이 팔을 빼주어야 되겠죠. 그러면 x는 일이 왔고 더하기 팔 빼기 팔은 없어지고 그 다음에 우변에는 십오 빼기 팔은 칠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x의 값은 칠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방정식을 풀었습니다. 이 번 여기도 식을 다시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써놓고 어, x만 남기려면 이것을 없애줘야 되겠죠. 어, 양변에 똑같이 플러스 육십, 플러스 육십 해주면 되겠네요. 그러면 이건 없어졌어요. x만 남았죠. 그래서 x의 값은 얼마인가요? 백이네요. 그죠? 그래서 x의 값은 백이다.
네, 그 다음 방정식을 이 번 다음 방정식을 풀어봅시다. 네, 여기는 x가 있고 곱하기 팔이 있어요. X 곱하기 팔은 오십육이다. 이랬을 때 곱하기 팔을 없애기 위해서 곱하기의 친구인 나누기 팔을 해주면 되겠죠. 양변에 똑같이. 그럼 곱하기 팔, 나누기 팔 없어지고 x만 남았어요. 그래서 x는 오십육 나누기 팔. 오십육 나누기 팔은 칠, 팔에 오십육이죠. 네, 그래서 x는 칠입니다. 네, 삼 번을 먼저 하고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x 나누기 사는 칠이죠. 양변에 어떻게 해줄까요? 나누기 사는 곱하기 사를 하면 없어지죠. 양변에 똑같이 해줍니다. 그러면 없어지고 x만 남았고 x는 칠, 사, 이십팔. 그래서 x의 값은 이십팔입니다. 그 다음 이 번. 여기는 오 곱하기 x는 곱하기는 우리 자리 바꿔서 계산해도 되거든요. 그래서 x를 앞에 쓰고 오를 뒤에 곱하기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삼십. 이것은 양변에 x만 남기려면 나누기 오를 해줘야 되겠죠. 곱하기의 친구 나누기 오를 했습니다. 그럼 곱하기 오 나누기 없어지고 x만 남았어요. x는 삼십 나누기 오는 육이죠. 그래서 x의 값은 육이다. 다음 사 번. X 나누기 십이는 사. 그러면 x만 남기려면 나누기 십이이므로 곱하기 십이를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나누기 십이 곱하기 십이는 없어지고 x만 남았어요. 그럼 사 곱하기 십이는 얼마인가요? 사십팔이죠. 네, 십이 곱하기 사는 이, 사, 팔, 일 곱하기 사는 사. 그래서 사십팔입니다.
네, 그 다음 삼 번. 네, 먼저 어, 여기는 네, 더하기 칠이 없어져야 되겠죠. x만 남기려면 더하기 칠이 없어져야 돼요. 그러면 빼기 칠, 빼기 칠 해주면 되겠죠. 그럼 더하기 칠, 빼기 칠 없어지고 그래서 뭐만 남았나요? 일단 x 나누기 오가 남았고 칠은 없어졌어요. 어, 죄송합니다. 예, 어, 칠은 없어졌어요. 그러면 우변에는 삼십칠 빼기 칠이니까 삼십이 남아있네요. 그러면 이번에는 오를 없애줘야 되겠죠? x 남기고 그러면 나누기의 친구 곱하기 오를 해줘야겠네요. 양변에 똑같이 해줍니다. 나누기 오 곱하기 없어지고 x만 남고 x는 삼, 오, 십오에 영 하나 남았죠? 네, 붙여줍니다. 그래서 x는 백오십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번. 네, 여기는 어, 마이너스 십을 없애줘야 되겠죠? 그래서 양변에 플러스 십, 플러스 십을 해주면 십 원 없어지고 x 곱하기 이가 남아있고 우변은 십이가 되죠. 이번에는 곱하기를 없애줘야 해요. x만 남기려면. 그러면 나누기를 해주면 되죠. 그럼 곱하기 이 나누기 이 없어지고 x는 십이 나누기 이는 육이죠. 그래서 x의 값은 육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예, 방정식 푸는 방법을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어, 공부를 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어요.